대구 중구의 한 음식점에서 관할 구청 공무원이 매장 바닥에 맥주를 쏟는 등 갑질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자 구청장이 사과문을 올리고 감사에 들어갔다. 아내와 작은 치킨집을 운영한다는 A씨는 지난 칠 일 대구 중구청 직원을 포함한 네 명이 가게 바닥에 일부러 맥주를 붓고는 이를 치운 아내에게 폭언을 했다고 전했다. 갑질 일행은 “나 여기 구청 직원인데 동네 모르는 사람 없다. 내가 이런 가게는 처음 본다. 바로 장사 망하게 해주겠다고 협박성 발언을 했다. A씨는 씨씨티비를 돌려보니 손님은 실수가 아니라 맥주를 바닥에 뿌리는 수준이었다며 그 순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저 자신이 너무 초라하고 아내에게 큰 상처를 준 것 같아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토로했다. 논란이 커지자 중구청은 진상조사에 나서 손님 네 명 모두 구청 직원이라는 사실을 파악하고 홈페이지에 사과문을 게시했다. 더불어 해당 직원들에 대한 자체 감사를 진행 중이며 감사 결과가 나오면 국가공무원법에 따라 처분을 내릴 방침이다. A씨는 사건 이후 마음이 너무 힘들다며 가게를 내놓은 것으로 전해졌다.